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동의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재학 중인 학회장 김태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국어국문학과에 흥미를 가지고 계신 예비 대학생분들을 위해 국문과와 관련된 정보들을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출판, 글쓰기, 광고, 방송작가, 문학사, 시와 소설 중 흥미있는 분야가 있으신가요? 저희 국어국문학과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것들을 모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분들의 자질을 드러낼 수 있는 학과 동아리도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주기적으로 진행되는 졸업생 또는 선배들과의 멘토링은 추후 진로 설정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 문학동행 등이 준비되어 있으니 즐겁고 유익한 학교 생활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국어국문학과에서 제이의 한강이 되어주세요.